대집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중생은 윤회의 수레바퀴 속에서 영원히 멈추지 않고 계속 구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육도 윤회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로서 예로부터 수많은 수행자들에게 깊은 성찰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많은 이들이 자녀 양육의 부담으로 결혼과 출산을 기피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러한 현상이 과연 생명의 윤회에 영향을 미칠까요? 만약 중생의 수가 줄어든다면 윤회의 순환 또한 그로 인해 변화를 겪게 될까요? 전통 불경 속에서 지혜가 으뜸인 문수보살은 일찍이 육도 윤회의 깊은 비밀을 밝히신 적이 있습니다. 그분의 설명은 삶과 죽음의 근원을 곧바로 가리켰고, 그 자리에 있던 승려들은 순식간에 마음이 환하게 열렸습니다. 그렇다면 문수보살은 겉보기에는 현대적이지만 실은 생사의 근원과 맞닿아 있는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답하셨을까요? 환생의 근본적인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비가 갠 어느 맑은 아침, 하늘은 씻은 듯이 투명했고 황금빛 햇살이 영축산에 쏟아져 바위와 풀잎에 따스한 빛을 입혔습니다. 새들은 즐겁게 노래하고 산골짜기의 시냇물은 나지막이 속삭이며 온 숲은 평화롭고 안온한 분위기에 잠겨 있었습니다. 왕사성 안에서는 선명이라는 젊은 거사가 불안하고 조마조마한 마음을 품고 영축산으로 향하는 작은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는 새하얀 긴 옷을 입고 향기로운 꽃다발을 손에 든 채 얼굴에는 의욕과 근심 어린 표정을 띠고 있었습니다. 오늘 그는 오랫동안 자신을 괴롭혀온 어려운 문제를 부처님께 여쭙기로 굳게 결심했습니다. 선명은 본래 왕사성의 한 부유한 상인의 아들로 재능이 뛰어나고 집안도 부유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가업이 계속 번창하면서 그는 수많은 평범한 백성들의 고단한 삶을 직접 목격해야만 했습니다. 선명에게는 종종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삶이 이토록 고달픈데 어찌하여 새로운 생명을 맞아 그들마저 고통을 겪게 해야 하는가? 그는 거리에서 깡마른 아이들이 밤며수를 위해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것을 보았고, 부모가 눈물을 머금고 아이를 돈벌이에 내모는 것을 보았으며, 수많은 가정이 가난 속에서 고통스럽게 발버둥 치는 것도 보았습니다. 비록 자신은 이미 혼인했지만 아내와 상의한 끝에 결국 아이를 갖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든 것은 최근 도시에 비슷한 생각을 가진 젊은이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모두가 아이 낳기를 꺼린다면 불교에서 말하는 육도 윤회는 과연 계속 존재할 수 있을까? 이 의문은 뒤엉킨 실타래처럼 선명의 마음을 감아 풀리지 않았습니다. 선명이 영축산 중턱의 도량에 도착했을 때 문 밖에는 이미 많은 승려와 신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물어보니 오늘은 부처님께서 문수보살과 아난존자 등 제자들과 함께 이곳에서 경을 설하고 계셨습니다. 선명은 긴장감과 기대를 안고 몰래 사람들 틈에 섞여 눈에 띄지 않는 구석에 자리를 잡고 조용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향기로운 꽃으로 둘러싸인 법좌에 단정히 앉아 계신 부처님은 자비로운 미소를 띤 채 밝은 빛을 발하고 계셨습니다. 문수보살은 부처님의 오른편에 무릎을 꿇고 앉아 지혜를 상징하는 보검을 들고 평온한 모습이었고, 아난존자는 부처님의 왼편에 서서 집중하며 공경하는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사성제의 깊은 도리를 설명하시던 중 선명의 마음속 의심은 더욱 짙어졌습니다. 그는 용기를 내어 부처님께서 잠시 말씀을 멈추셨을 때 땅에 엎드려 공손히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자 마음에 한 가지 의문이 있사온데 감히 여쭈어도 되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눈빛으로 선명을 바라보시며 온화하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선한 남자여, 의문이 있다면 마땅히 물어야 하거늘 어찌 망설이는가? 선명은 깊이 숨을 들이쉬고 입을 열었습니다. 존경하는 부처님이시여, 제자가 최근 세상을 살피니 많은 중생이 생활의 어려움으로 인해 점차 후손 낳기를 꺼리고 있습니다. 제 마음에 의문이 생겼습니다. 만약 사람의 수가 계속 줄어든다면 불법에서 말씀하시는 육도 윤회는 그로 인해 멈추게 되는지요? 그렇다면 그 중생들은 어디로 가게 되는 것입니까? 그 말이 나오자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돌려 그를 주목했습니다. 어떤 이는 놀란 표정을 지었고, 어떤 이는 나지막이 속삭였으며, 어떤 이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분명 이 주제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던 의문을 건드린 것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옅은 미소를 지으시며 문수보살에게로 시선을 돌리셨습니다. 문수살이여, 그대는 지혜로 이름 높으니 마땅히 선명거사의 의문을 풀어주도록 하라. 문수보살은 두 손을 모아 합장하고 공손히 명을 받들었습니다. 그는 선명을 향해 돌아서며 지혜로운 빛을 발하는 눈으로 말했습니다. 선남자여, 그대의 질문은 매우 깊이가 있습니다. 먼저 내게 말해주시오. 그대는 중생이 윤회하는 근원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선명은 잠시 생각에 잠긴 후 대답했습니다. 제 어리석은 소견으로는 윤회란 중생이 죽은 뒤 자신의 업력에 따라 육도 중 한 곳에 다시 태어나 생사를 거듭하며 끊임없이 돌고 도는 것을 말합니다. 문수보살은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윤회를 일으키는 근본 원인이 무엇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 질문은 마치 번갯불처럼 선명의 마음속 가장 혼란스러운 구석을 내리쳤습니다.
그는 입을 열어 말하려 했지만 할 말을 잃고 그저 고개를 숙인 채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문수보살은 그 모습을 보고 온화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마 그대의 이해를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법당 안은 점차 고요해졌고 모든 이들이 문수보살을 오롯이 주시했습니다. 봄 햇살이 창살을 넘어 실내로 쏟아져 들어와 문수보살의 황금빛 얼굴에 성스러운 빛을 더했습니다. 아주 오랜 옛날 설산 남쪽 기슭에 한 나라가 있었는데 그곳에는 온종일 구름과 물의 변화를 관찰하는 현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왕이 찾아와 물었습니다. 스승이시여, 저는 강물이 밤낮으로 쉬지 않고 흘러가는 것을 봅니다만 그것이 과연 이전과 같은 강물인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현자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폐하께서는 아시는지요? 강물은 찰나마다 변하여 어제의 물은 이미 바다로 흘러갔고 오늘의 물 또한 어제의 물과 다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여전히 그것을 같은 강이라 부릅니다. 문수보살의 시선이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중생을 훑었습니다. 중생의 윤회 또한 바로 이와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태어나고 죽으며 죽은 뒤에 다시 태어나는 나라는 존재가 육도를 끊임없이 떠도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선명의 눈빛에 한 줄기 깨달음의 빛이 스쳤지만 여전히 의문이 남은 듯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나의 윤회가 없다면 어찌하여 부처님께서는 육도의 윤회를 말씀하셨습니까? 만약 사람들이 후손을 낳지 않아 인간 세상의 중생이 줄어든다면 윤회의 수레바퀴는 그로 인해 영향을 받지 않겠습니까? 문수보살의 어조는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했습니다. 선남자여, 윤회의 존재는 중생의 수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무명과 업력의 끊임없는 순환에 달려 있습니다. 설령 이 세상에 아무도 태어나지 않는다 해도 윤회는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선명은 생각에 잠긴 듯 혼란스러운 표정을 지었지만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한 듯했습니다. 문수보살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다른 비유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산골짜기에 시냇물을 본 적이 있습니까? 물살이 바위에 막히면 소용돌이가 생겨납니다. 그 소용돌이는 오랫동안 머무는 듯 보이지만 실은 찰나마다 사라지고 있으며 물 분자들은 끊임없이 바뀌고 있습니다. 중생이 나라는 관념에 집착하는 것은 마치 소용돌이의 존재에 집착하면서도 그것이 단지 물 흐름의 일시적인 형태임을 깨닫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선명은 잠시 생각한 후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 세상의 중생이 줄어들매 따라 육도의 균형에 영향을 주지는 않겠습니까? 문수보살의 눈빛에 칭찬하는 기색이 스쳤습니다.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바로 그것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육도 윤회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선명이 대답했습니다. 천상계, 인간계, 아수라계, 축생계, 아귀계, 지옥계를 말합니다. 문수보살은 가볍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그래 보이지만 육도의 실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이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 나이 든 비구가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부디 문수보살께서 육도의 근본적인 본질을 밝혀주시옵소서. 문수보살은 주위를 둘러보았고 손에 쥔 지혜의 검이 희미하게 빛을 발하며 마치 진리의 핵심을 곧바로 가리키려는 듯했습니다. 육도는 겉보기에는 외부 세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마음의 영상입니다. 중생의 마음 속에는 탐욕, 분노, 어리석음, 교만, 의심이 숨어 있으며 동시에 선과 악의 업의 씨앗을 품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윤회의 근원입니다. 선명은 갑자기 흥분하며 말했습니다. 보살님의 뜻은 윤회가 실제로는. 문수보살은 검지를 들어 그를 제지하며 말했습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이미 진리의 경계에 닿았습니다. 다음의 가르침은 그대의 윤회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꾸고 생사의 비밀을 드러낼 것입니다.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은 엄숙한 표정으로 숨을 죽이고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모두가 중요한 비밀이 곧 수면 위로 떠오를 것임을, 생사의 존망과 시공간의 경계를 뛰어넘는 수수께끼가 점차 밝혀질 것임을 예감했습니다. 문수보살은 기대로 가득 찬 대중의 눈빛을 바라보며 평온하고 깊이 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육도 윤회의 본질은 외부 환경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마음의 성품에 있습니다. 중생이 관찰하는 육도의 세계는 실제로는 마음이 투영된 그림자입니다. 부처님께서 능엄경에서 말씀하시길 모든 중생은 영원히 머무는 참된 마음을 알지 못하고 헛된 생각에 미혹되었기 때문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 점을 알지 못하기에 생사가 끊임없이 윤회하는 것입니다. 선명의 눈에 갑자기 놀라움의 빛이 떠올랐습니다. 보살님께서 말씀하시는 육도 윤회가 실은 마음의 의식으로 나타난 것이라는 말씀이십니까? 문수보살은 고개를 끄덕이며 인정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천상계가 저 위쪽에 있는 것도 아니고 지옥이 저 아래쪽에 있는 것도 아니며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선한 행위는 좋은 경계를 불러오고 악한 행위는 나쁜 경계를 불러오니 업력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윤회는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설령 인간 세상의 중생수가 줄어든다 해도 업력은 여전히 존재하며 윤회 또한 여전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 어린 비구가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육도가 마음으로 나타난 것이라면 어찌하여 우리 모두는 같은 세상을 볼 수 있습니까? 어찌하여 모두가 함께 인간 세상에 살고 있는 것입니까? 문수보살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것은 공동의 업과 개인의 업에 관련이 있습니다. 마치 한 채의 집에 100명이 함께 살면 모두가 그 집을 볼 수 있는 것은 공동의 업으로 인한 느낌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춥다고 느끼고 어떤 사람은 따뜻하다고 느끼며 어떤 사람은 그 아름다움을 감상하고 어떤 사람은 추하다고 느끼는데 이것은 개인의 업이 가져오는 각기 다른 경험입니다. 중생은 공동의 업의 영향 아래에서 대체로 비슷한 세상을 느끼지만 개인의 업으로 인해 각자의 경험은 저마다 달라지는 것입니다. 선명은 생각에 잠긴 듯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출산을 선택하지 않는다면 윤회의 과정이 그로 인해 영향을 받게 되는지요? 문수보살의 얼굴이 장엄하고 엄숙해졌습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마땅히 알아야 합니다. 윤회의 핵심은 중생의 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업력의 순환에 있습니다. 중생은 업력으로 인해 다시 태어나는 것이며 반드시 사람으로 태어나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천상계, 아수라계, 축생계, 아귀계, 지옥계 모두가 그들의 돌아갈 곳입니다. 업력이 사라지지 않는 한 갈 곳 또한 끝이 없습니다. 문수보살의 목소리가 점차 드높아졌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윤회의 본질이란 찰나마다 생겨나고 사라지는 마음의 의식이 끊임없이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아함경에서 부처님께서는 모든 행은 무상하니 이것이 생하고 멸하는 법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매 순간 마음의 생각은 끊임없이 생겨나고 사라지며 앞선 생각은 이미 사라지고 다음 생각이 일어나니 이것이 바로 가장 미세한 윤회를 이룹니다. 그대가 지금 나라고 인식하는 존재는 이미 방금 전에 나와 다릅니다. 중생은 이 나의 존재에 집착하여 그것이 실재한다고 여기니 이것이야말로 윤회의 근원인 것입니다. 이 말을 듣자 선명의 표정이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그는 두 손을 모아 합장하며 말했습니다.
보살님의 가르침은 마치 정수리에 감로수를 붓는 듯합니다. 윤회란 단지 죽은 뒤에 다시 태어나는 것만이 아니라 한순간 한순간 마음의 의식이 끊임없이 돌고 사라지는 것이었군요. 문수보살은 고개를 끄덕이며 칭찬했습니다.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그대는 이미 그 일부를 깨달았습니다. 실제로 생사윤회는 세 가지 의미를 포함합니다. 첫째는 찰나의 생멸이니 생각마다 머무르기 어렵습니다. 둘째는 태어나서 죽음에 이르는 한 번의 온전한 삶의 과정입니다. 셋째는 육도를 끊임없이 돌고 돌며 죽은 뒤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 중 어느 차원이든 모두 무명과 업력에 의해 움직이는 것이며 외부의 사람 수와는 무관합니다. 그 나이 든 비구가 다시 물었습니다. 윤회의 근원이 마음의 의식이 끊임없이 흐르는 데 있고 외부의 사람 수와는 관련이 없다면 어찌하여 부처님께서는 중생을 구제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까? 문수보살의 눈빛은 깊고 밝았습니다. 부처님께서 중생을 제도하시는 것은 실은 중생의 마음속 집착과 무명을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금강경에 이르기를 이와 같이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무변한 중생을 멸도하였으나 실제로는 멸도된 중생이 한 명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중생이 생하고 멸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생멸의 본성이 본래 공하여 원래부터 고요하고 아무 소리가 없습니다. 선명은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떠올라 다급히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인구의 감소가 어떤 업력이 갈 곳을 잃게 하는 상황을 일으키지는 않겠습니까? 아기의 출생은 부모의 인연이 화합해야만 이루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문수보살의 눈빛이 밝은 횃불과 같았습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다시 겉모습에 대한 집착에 빠졌습니다. 업력은 흐르는 물과 같아서 물이 가득 차면 넘쳐 흐르게 됩니다. 담을 수 없는 곳에서는 반드시 다른 곳으로 흘러가게 마련입니다. 업력은 사라지지 않으니 반드시 어떤 귀결점으로 이끌리게 됩니다. 만약 인간 세상의 중생이 줄어든다면 다른 세상의 중생이 혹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물며 시방세계는 무한히 넓고 크거늘 어찌 사바세계 하나뿐이겠습니까? 문수보살은 다시 설명했습니다. 여래께서는 화엄경에서 모든 중생이 다 여래의 지혜와 덕성을 갖추고 있으나 헛된 생각과 집착 때문에 증득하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윤회의 근원은 무명에 있으니 무명을 깨뜨리지 못하면 윤회는 멈출 수 없습니다. 중생의 많고 적음은 업력이 운행하는 핵심 본질을 바꾸지 못합니다. 그 순간 선명은 갑자기 눈물을 샘처럼 쏟으며 땅에 엎드려 공손히 절했습니다.
보살님의 자비로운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보살님의 가르침으로 제 마음속 의혹이 완전히 풀렸습니다. 진정으로 윤회를 끝내고자 한다면 겉모습에만 힘쓸 것이 아니라 마땅히 무명을 깨뜨리고 제 마음의 본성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마침내 알게 되었습니다. 문수보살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고 칭찬했습니다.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중생이 미혹에 빠졌을 때는 스승이 이끌어주고 깨달을 때는 스스로 벗어나는 법입니다. 그대가 진실로 생사의 속박을 넘어서고자 한다면 마땅히 마음에서부터 시작하여 계율과 선정, 지혜를 부지런히 닦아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을 없애야 합니다. 그때 오랫동안 침묵하던 부처님께서 입을 여셨습니다. 황금빛 광명이 그분의 미간에서 흘러나와 법당 전체를 비추었습니다. 문수사리가 말한 것이 참으로 옳다. 중생이 윤회 속에 있는 것은 모두 헛되이 사대를 몸으로 여기고 육진의 그림자를 마음으로 삼기 때문이다. 만약 능히 본성을 돌이켜 비추어 본다면 즉시 깨달음이니라. 부처님께서는 온화하고 자비로운 눈빛으로 선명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중생을 구제하려는 마음으로 의문을 드러내었다. 이제 이 수승한 법을 들었으니 마땅히 더욱 정진하여 널리 유정 중생을 구제하도록 하라. 선명은 이 말씀을 듣고 마음이 벅차올라 순식간에 활짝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전생의 보살이었으며 중생들이 바른 법을 듣도록 이끌기 위해 일부러 의문을 드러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시 땅에 엎드려 절하며 큰 서원을 세웠습니다. 제자가 오늘 거룩한 가르침을 들었사오니 원컨대 미래의 무수한 세월 동안 부처님을 따라 수행하며 널리 중생을 제도하여 함께 깨달음을 이루겠습니다. 법당에 있던 대중은 모두 법을 듣고 기뻐하며 어떤 이는 즉시 과위를 증득하고 어떤 이는 보리심을 일으켰으며 어떤 이는 의심의 어려움을 풀었습니다. 잠깐 사이에 하늘에서는 꽃비가 내리고 땅에서는 황금 연꽃이 피어났으며 시방의 모든 부처님께서 모습을 드러내어 힘을 더해주시니 그 광경은 장엄하고 훌륭하며 비할 데 없이 뛰어났습니다. 아난 존자는 이 법문을 직접 기록하였고 훗날 경전으로 정리되어 문수보살이 윤회의 진실을 설한 경이라 불리며 세상에 전해져 무수한 중생을 구제했습니다. 그리하여 선명은 끊임없이 수행에 힘쓰고 육바라밀을 널리 실천하여 마침내 바른 깨달음을 얻어 의심을 깨뜨린 지혜의 왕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늘 문수보살 곁을 따르며 미혹한 중생을 지도하고 길 잃은 마음을 이끌었습니다. 만약 세상 사람들이 생사윤회의 도리에 의심을 품는다면 지극한 마음으로 문수보살 내 거룩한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반드시 지혜가 열려 생사의 근원을 꿰뚫어 보게 될 것입니다. 법회가 원만히 끝날 무렵 부처님께서 결론지어 말씀하셨습니다. 윤회의 진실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도 아니요, 인간이 끝낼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마음의 본성을 밝게 깨달아 성품을 보면 곧 부처이니 즉시 해탈을 얻으리라. 중생은 고통을 두려워하여 윤회하기를 원치 않으나 실은 고통과 즐거움 모두가 헛된 것이요, 생사는 꿈과 같다. 오직 스스로의 마음을 깨어야만 세속의 티끌을 넘어 성인의 경지에 이르러 궁극의 영원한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 선명히 공손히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말법 시대의 중생들이 본성을 잃고 윤회의 참된 의미를 알지 못할 터인데 어떤 방법으로 그들을 이끌어야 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법이 다 공하여 어떤 법의 모습에도 집착하지 않는다고 설하면 된다. 마음이 얽매이지 않을 때 자연히 불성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문수보살이 다시 덧붙여 말했습니다. 중생의 근기는 저마다 다르니 마땅히 사람에 따라 가르쳐야 한다. 지혜가 뛰어난 자에게는 곧바로 본래 마음을 가리키고 중간 근기의 자에게는 선정을 닦게 하며 근기가 낮은 자에게는 계율을 지키고 부처를 염하게 하라. 세 가지 근기의 중생 모두가 널리 교화를 받아 괴로움을 여의고 즐거움을 얻게 될 것이다. 이로써 법회는 원만히 끝났고 중생들은 기쁨에 가득 찼으며 불법의 소리는 끊임없이 이어져 삼천대천 세계의 모든 구석을 가득 채웠습니다. 생사윤회의 깊은 이치는 심오하고 미묘합니다. 그것의 존재는 수많은 중생의 수에 달려 있지도 않고 외부 환경의 변화에 의존하지도 않으며 오직 한 생각 사이의 미혹과 깨달음에 달려 있습니다. 이 이치를 깨달은 자는 즉시 해탈을 얻고 그 속에서 헤매는 자는 육도 속을 끊임없이 돌고 돕니다. 비록 세상 만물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늘고 줄더라도 업력의 윤회는 영원히 끝이 없습니다. 오직 지혜가 드러나 무명을 꿰뚫어 볼 때만이 생사의 속박을 넘어 최종의 열반 경지에 이를 수 있습니다.